사백육십일 번 대경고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반면에 은총 상태에 있지 않는 자들 안에 통증을 일으킬 것이다. 이천십이 년 유월 십사일. 너의 사랑하는 예수인 나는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네가 나를 따르는 모든 자들에게 내 지시사항들을 유의하라고 청하기 바란다. 너희 가운데 있는 자들 중에서 내 가르침들을 따르지 않는 자들인 네 자신의 가족의 각 구성원에게 기대를 걸어라. 너희 가운데에서 외관상 나를 거부하는 나에 대해서 멸망한 그 영혼들을 찾아보아라. 그리고 나서 나는 너희가 이 시기에 그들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라고 청한다. 너희는 그들의 영혼들을 위해서 자비를 탄원해야만 한다. 너희의 기도들과 희생들은 대경고 때인 정화 동안에 무시무시한 고통으로부터 그들을 구원할 수 있다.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고 내 특별한 선물로서 환영되어야만 하는 반면에 대경고는 은총 상태에 있지 않는 자들 안에 아픔을 일으킬 것이다. 사전에 너의 영혼들을 준비해라. 왜냐하면 건강한 영혼들은 대경고를 즐거운 사건으로 알아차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고통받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은총 상태에 있을 것이기 때문이며 특히 그들이 정기적으로 고해성사를 받는다면 그러하기 때문이다. 그들의 힘은 대경고 후에 연옥의 아픔을 통과해 가야만 하는 자들을 도울 것이다. 내 하느님 자비심 묵주의 기도를 매일 암송하는 것을 통해 귀 기울이지 않을 자들을 도와주어라. 너희의 예수인 내게 너희 가족들의 죄들에 대한 배상으로 어떤 희생을 봉헌해라. 대경고 동안에 자기들의 죄들을 보았을 때 그들의 영혼의 검은 상태를 용납하는 모든 이에게 나는 자비를 보여줄 것이다. 진정한 겸손과 순수한 마음을 지닌 자들만이 용서를 받을 것이다. 자녀들을 포함하여 나를 저버리는 자들은 너희의 기도들이 필사적으로 필요한 처지에 있다. 대경고 동안에 그들의 회심을 위해서 암송해야만 하는 기도가 여기에 있다. 대경고 동안에 가족들의 회심을 위한 기도 육십 번. 오 사랑하는 다르신 예수님, 저는 제 가족의 영혼들을 위해 자비를 탄원하나이다. 여기서 기도해주고 싶은 영혼들의 이름을 열거합니다. 저는 그들의 영혼들을 어둠의 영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저의 고통, 저의 시련, 그리고 저의 기도들을 예수님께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자녀들인 이들 중에 어느 한 사람도 예수님을 매도하거나 예수님의 자비의 손길을 거부하지 않게 해주소서. 그들의 마음들을 여시어 예수님의 성신과 깊이 관여되어 있게 해주소서.
그러면 그들은 지옥불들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하는데 꼭 필요한 용서를 구할 수 있나이다. 그들에게 보상할 기회를 주소서. 그러면 그들은 예수님의 하느님 자비심의 빗살들로 인해 회심할 수 있나이다. 아멘. 하느님의 자녀들아, 대경고를 위해서 매일 준비해라. 왜냐하면 대경고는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다. 너희의 예수. 안내 말씀드립니다. 여기에 나오는 모든 기도문들은 일일이 받아서 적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기도 요청에 대한 사이트를 동영상 아래 설명 부분에 올려놓았습니다. 메시지나 기도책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 사이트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은 무료이며 구독과 알림을 누르시면 계속해서 중요한 메시지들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